안녕하세요, K입니다. 요즘에 출시하는 대부분의 최신 스마트폰들은 이런 식으로 후면이 강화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액정이 깨지기 십상인데, 예전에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요놈 새끼만 오천 원, 만원 주고 갈면 되는데 이렇게 후면이 깨진 것 같은 경우는 서비스센터를 가셔야 됩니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굳이 서비스센터를 가지 않고 후면 필름을 셀프 에이에스 하는 방법. 가자! 이 깨진 액정에 이 후면 필름을 붙여볼 거예요. 핑크로 깔맞춤 해주면 좋겠지만 블랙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뒤쪽이 아주 심하게 파손이 됐어요. 요쪽에 크랙이 한번 먹고 요쪽에 크랙을 한번 또 먹고. 크게 민감하신 분이 아니라면 그냥 써도 되는데 저는 굉장히 거슬려 가지고 요걸 에이에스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소재가 강화유리다 보니까 이 깨진 유리 조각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테이프로 이렇게 꼭 이렇게 찝어주세요. 방금 두 번 세 번 찍었는데 이렇게 유리 조각들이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게 손에 박힌다 생각해봐. 당장 고쳐야겠죠? 근데 얘는 상태가 좀 심각해서 박스 테이프를 이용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박스 테이프로 한번 붙여. 쓱. 핑크 가위로 한번 문대주고 삭. 다른 부분으로 한 번 더. 자, 이쪽도 크랙이 있으니까 한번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알코올솜, 약국에 가면은 엄청 싸게 많이 팝니다. 후면에 묻은 찌꺼기들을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어우, 이 유리 조각 소리 들리세요? 제거를 한다 해도 답이 없어. 이쪽을 한 번 더 쓱. 와우, 유리 조각이 엄청 많다. 이렇게 많이 깨진 거 시공할 때는 손 진짜 조심하시고요. 마지막으로 티슈로 한번 대충 닦겠습니다. 랩핑지거든요. 이 후면 필름이 어차피 굉장히 잘 붙기 때문에 굳이 앞면 액정을 닦은 것 같이 섬세하게 닦을 필요는 없어요. 자, 이 랩핑지는 네이버에 랩핑지 치면 엄청 싼 거 많이 나옵니다. 본인이 원하는 색상을 주문하시면 되고요. 스마트폰보다 약간 널널하게 커팅을 해주시고요. 요놈 새끼를 여기다 붙이기 전에 추가로 커팅해야 될 곳을 잘 찾아야 돼요. 카메라 렌즈랑 플래시 버튼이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이 두 군데가 포인트야. 자, 그 다음에 랩핑지를 벗겨가지고 대충 그냥 쓱 놔. 이렇게. 아니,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녹화가 안 되고 있었다고? 다시 보여줄게. 필름을 올려가지고 쓱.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윤곽을 잡아줘. 대충 대충 쑥쑥쑥. 이렇게 조금 울어도 괜찮아. 그 다음에 요 라이터로 열을 가해준 다음에 땡겨. 열을 가해주고 땡겨. 열을 가해주고 땡겨. 열을 가해주고 땡겨. 여기 아까 운데 열을 가해주고 눌러. 열을 가해주고 눌러. 아, 탔어. 아, 아 이번 컨텐츠 어떡하냐. 망한 것 같아. 여기 타가지고 울어버렸어. 뭐 어차피 내가 쓸 거잖아. 이거 내 게임폰이야. 이거 운 거 있을 때는 부-, 열을 살짝만 가해야 돼. 나처럼 된다. 자, 열을 가하고 땡기고, 열을 가하고 땡기고. 그리고 집에 라이터 쓰지 말고 드라이기 있잖아요. 드라이기로 하세요. 훨씬 편해요. 저도 드라이기로 하는 게 좋은데 드라이기로 하면 소리가 너무 커. 그래서 내 목소리 녹음이 힘들어. 이런 식으로 열을 계속 가해주고 땡기고 무한 반복이야. 그리고 끄트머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끄트머리 열을 살짝 가하고 땡기고, 살짝 가하고 땡기고, 살짝 가하고 땡기고, 땡기고, 살짝 가하고 땡기고, 살짝 가하고 땡기고, 무한 반복이야. 가하고 땡기고, 이렇게 딱딱. 자, 불을 딱 한 다음에 땡겨. 이렇게 얼마나 이쁘게 돼. 딱 하고 땡기고, 딱 땡기고, 딱 땡기고. 아주 그냥 에스 세븐이 옴짝달짝 못하게 꽉 잡아 당겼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옆에 여분을 잘라줄 거야. 이런 식으로 에스 세븐의 프레임과 후면 필름이 간격이 있어요. 여기를 손톱으로 꾹 눌러주는 거야. 이 손톱 끝에 온몸의 집중력을 다 쏟아서 쓱 눌러줘. 집중 엄청 해야 됩니다, 이거. 대충 하다가 손가락 끝이 나도 모르게 엄한 데로 가 있어. 딱 여기 있다 생각하고 프레임이 보여야 돼. 마음의 눈을 크게 떠. 자, 이런 식으로 손가락 끝으로 프레임 쪽에 싹 기스를 내준 다음에 칼로 그냥 잘라주면 돼요. 나는 올파 칼로 보통 하는데 아무나 다 할 수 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천 원에 다섯 개 다이소 칼로 진행해 볼 거예요. 자, 이 끝을 그냥 잘라주면 돼요. 쓱 자국 나 있는 대로. 이거 칼을 엄청 세게 휘둘러도 크게 상관없다. 왜냐하면 요 스마트폰 뒤에가 강화유리야. 그래서 칼로 막 이렇게 조져도 기스 같은 거 안 나요. 물론 날 수는 있겠지만 이 칼날보다 이 강화유리의 강도가 더 세. 그래서 진짜 막 이래도 기스가 안 보여. 물론 계속 하다 보면 기스가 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조심하는 건데, 막 이거 하다가 아, 기스 나면 어떡하지? 이렇게 막 떨지 말라고. 그리고 이건 어차피 깨진 거잖아. 깨진 걸 내가 심폐소생하는 거야. 아, 말을 못하겠어. 아우, 이거 엄청 집중해야 되네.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한 다음에 요놈 새끼를 그냥 잡아 당기면 돼. 쭉쭉쭉. 잘 잘리겠지. 망했다 해도 뭐 짬밥이 있는데. 쓱쓱쓱 잡아 당기면 돼. 아, 이 끝에가 좀 망했다. 이게 아까 여기 자를 때 요쪽에 아까 깨졌었잖아. 그래가지고 여기 유리 조각이 아까 씹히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그때 칼날 한번 뺐어야 되는데 그냥 막 했더만 요쪽에서 아이, 칼날이 잘 안 들었어. 자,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준 다음에 다시 불질을 한번 가볍게 해줘. 쓱. 불질을 가볍게 쓱 마무리하는 거야. 뭐 나름 아주 훌륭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쪽 끝에는 뭐 두말할 거 없고, 이쪽 아까 불질 잘못한데 살짝 옥에 티 이 정도는 있어줘야 돼. 그 다음에 이쪽 아까 칼날이 잘못 든데, 근데 여긴 뭐 크게 티는 안 나고. 마지막으로 여기 라인을 이제 따줘야 돼. 여기가 제일 중요해. 이쪽 라인 어떻게 따는 거냐면 다시 한번 불질을 해. 쓱. 한결 이뻐졌지? 또 해. 쓱. 조금 더 이뻐졌지? 또 해. 이뻐졌지? 또 해. 이 정도 됐으면 됐어. 자, 그 다음 아까 플레이시 있는데도 한 번 더. 끝이야. 이제 여기 자르면 돼. 요쪽 끝에 여기를 이제 잘라주면 돼. 여기를 지나서 요쪽을 쓱 잘라주면 되는 거야. 똑같이 손톱으로 먼저 자국을 내줘. 놈 새끼가 여기 끝에 있구나 하고 쓱쓱. 놈 새끼가 여기 끝에 있다 라고 이렇게 딱. 굳이 뭐 이쁘게 내려고 안 해도 돼. 쇠 막대기가 여기 있다. 투시를 하는 거야, 투시를. 그리고 잘라주면 돼. 돌려가면서 쓱쓱쓱. 쇠 막대기를 느끼면서 여기 여기 카메라 렌즈 테두리에 쇠를 느끼면서 대충 해도 돼. 뭐 이쁘게 할 필요 없어. 대충 한 다음에 딱공을 딱 끝에를 딱 잡고 이렇게 당겨. 대충 그까짓 거. 자, 아주 개똥 같죠? 이런 식으로 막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고, 불질을 하게 되면 이 필름이 복원되는 특성이 있어. 백 퍼센트 다 되는 거 아닌데 대충 돼. 쓱 불질해. 요거 불로 좀 렌즈 이렇게 해도 아무렇지도 않아. 자, 대충 이렇게 떼. 불 다시 봐. 훨씬 나아졌지? 그리고 뭔가 좀 덜 잘린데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야? 다시 잘라줘. 어차피 깨진 폰을 지금 리폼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자, 봐. 아주 깔끔하게 잘 됐지? 여기는 요 핸드폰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 끝에를 맞춰서 잘라. 겁먹지 마. 조금 어긋나면 어때? 어차피 내 핸드폰 있다가 깨진 내 핸드폰을 하는 건데. 그지? 자, 필름을 벗겨. 쓱. 아, 이거는 뭐 더 손 안 대도 되겠다. 기가 막히게 따졌네. 원래 이거랑 비교하면은 살짝 작아. 근데 뭐 크게 티가 안 나는데? 이 정도면 해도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갤럭시 에스 세븐이 아주 깔끔하게 환골탈태를 했습니다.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오늘은 갤럭시 에스 세븐 후면 필름을 한번 붙여봤는데요. 아까 깨져가지고 손대기도 무섭던 에스 세븐이 까만색 옷을 이쁘게 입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늘 컨텐츠의 핵심은 뭐냐면 깨진 핸드폰을 굳이 서비스센터 가지 않고 집에서 나 혼자 내가 좋아하는 색깔의 옷을 새롭게 입힐 수가 있습니다. 일부러 오늘은 깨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막 다뤄도 이렇게 성공할 수 있다 라는 거를 강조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따로 맞춘 건 아닌데 어떻게 보니까 내 옷 색깔이랑 똑같이 됐어. 블랙핑크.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제 다른 영상도 이쪽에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봐주시고요. 저는 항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블랙핑크.